아, 날씨 진짜 좋다. Good shot. 잘 날아갔다. 오늘 부산친구 내외와 봄날씨, 좋은 봄날씨 속에서 라운딩 하고 있습니다. 비 온 다음날 공기가 이렇게 맑을 수가 없네.
우리나라의 1%의 행복을 느낀다.
이야, 1%의 행복.
1%의 행복.
예, 송화가루도 없고, 예, 춥도 덥도 안 하고 희한한 완전 온화한 봄날씨 좋습니다.
맞아요. 엄청 낮아요.
어제는 비가 와서 라운딩이 취소되고 오늘 일요일 드디어 라운딩 하게 됐습니다. 바람 시원하고 춥도 덥도 않은 봄날씨에 공 잘 맞고. Nice on.
야, 우측 잘 익었는데?
오, 어프로치 좋아요. 잘 붙었어. Nice, nice on. 나도 괜찮게 왔네. 엣지에 딱 왔는데 퍼트 하면 되겠네.
네, 퍼트.
세 번에 왔으니까 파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네.
여기까지만 쳐야 되네. 여기까지는 쳐야 되겠네.
드라이브 잘 맞고 세컨 잘 맞고 어프로치 잘 되고 퍼팅 잘 되고 뭐 나무랄 게 없네요 오늘.
한 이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
살짝 오르막이다. 야, 하늘이 가을 하늘 같으네. 구름, 뭉게구름도 있고. 이야, 멋지다. 퍼팅.
생각보다 나이가 안 차지.
네, 지나가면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힘 됐다. 아, 약했다, 약했다, 약했어.
아, 2% 약해 안 돼요.
아, 그거 아깝다. 아, 미리 얘기했는데 지나가면 오케이 준다고. <laughs>
인적이 안 돼.
그거 아깝다. 비 온 뒤에 오늘 맑은 봄 날씨에 부산 친구하고 내외 라운딩 하고 있습니다.
몇 살 잘해.
오늘 드라이브 잘 맞고 세컨 잘 맞고 어프로치 잘 되고 퍼팅 잘 되고, 그럼 뭐 원하는 게 없네. 달리면서 찍는 경치가 괜찮다. 아직 일찍 하니까 그늘집은 통과하고, 그늘집 아직 영업 안 하네. 앞팀 잘 가네. 빨리 따라가야 되겠다. 홀 모양은 별로 안 이쁜데 어렵기는 제일 어렵고 핸디캡 1번이야.
어렵긴 하고.
자, 어려운 홀 잘 쳐봅시다. 나는 좋은데 위치에 가 있고, 이렇게 제일 어려운 홀 잘 쳐봐. 응. 경치는 별로야 여기는. 다 다른 데는 다 좋은데 이건 쏙 들어와 있고 오르막 경사 심하고 그린 어렵고. 여기 지금 5번 홀이거든.
햇님이 엄마처럼 허리를 팍 돌려야 돼.
응, 확 돌려야 돼. 그래야 멀리 가. 아, good shot.
나도 한번 돌려볼게.
허리를 백 돌려야 돼. Good shot.
여러 번 내가 너무 이상한 것 같아.
오른쪽 갔어요.
나 여기로
바로 넘겨도 되는데 위험해. 어이구, good shot.
오른쪽 갔어.
바로 넘기는 건 좀 위험해. Good shot. 올라가나? 올라갔지? 올라간 것 같아, 그리는. 그래도, 오, 올라간다. 괜찮아.
네.
다 갔어. 뭐로 가나, 뭐 어디로 가도 올라가면 된다. Nice on. 야, 아까는 오른쪽인데 괜찮네. 이거 제일 좋아하는 홀. 7번 홀. 오, 부드럽게 잘 들어간대? 괜찮아요. 좋아. 거훈아라 그래, 거훈아. 나훈아 있고, 너훈아 있고, 거훈아. 아, 그 뒤에 꽃 배경이 참 좋네. 자, 폼 멋지게 잡고 날려봐. 내가 지금 동영상 하나 찍고 있어. 아, 그 배경이 멋지다, 정말. 약간 오른쪽으로 갔나? 아, 클럽하우스 정면에 잘 보인다. 먼 산이 아주 기가 막히네.
자,
Good shot. 한가운데로 잘 갔습니다. 아, good shot입니다. 의식하지 말고 공을 끝까지 보세요. 폼 좋고. Good shot. 괜찮아. 근데 엉덩이하고 허리를 너무 많이 튼 거 아니야? 세게 멀리 보내려고 뭐 엄청나게 틀었는데? 전반 9번 홀. 클럽하우스가 잘 보이네. Good shot. 좋아요. Good shot. 제일 긴 쪽으로 갔네. 요 뒤에 티 있네. Good shot. 아, 잘 맞았다. 좀 더 물에 들어간다. 물에 들어가. 아, 잘 맞았어. Good shot. 아, 드라이브 잘 맞았다. 경치 좋고. 후반 1번 홀. Good shot. 한가운데로. 아이고, 가볍게 스윙 잘 됐습니다. 거리 많이 나고. 뒷바람 좋아요. 김프로. 아니, 요도 김프로야. 둘 다 김프로네. 김프로 보니까 둘이 대답하네.
Good shot. 갈 만큼 갔어. 좋아요. 나이도 같고 공도 똑같이 갔네, 지금 드라이브가. 이야. 오, good shot. 올라간다. 우드 잘 맞았다. 바로 앞에까지 갔네.
이게 보기보다 거리가.
좋아요. 오, 우드 잘 쳤다.
자, 나이스.
오, nice on.
올란다.
이야.
아, 이래 되면 뻗어야 되는데.
요 촬영하는데 우드 잘 쳤어. Nice on. Two on이다. <laughs> Two on이야. 오, good shot.
이건 더 좋다.
이거 핀을 향한다.
2단 올라갔다.
오, good shot. Good shot. Nice on.
가운데 방향도.
버디 찬스. Good shot.
와, 나이스.
나이스.
오, good shot. 한가운데로.
아, 들어 잘 걸렸어요.
오, 거리 나고.
오.
친구끼리 같이 갔다. 자, 이제 또 동갑끼리 또 같이 한번 가보세요.
아.
어? 동갑, 같은 동갑에 같은 김프로에,
드라이브도 똑같아.
아, 드라이브 똑같고, 채도 똑같고,
나이도 똑같고.
나이 똑같고, 뒷바람 좋다. 건드리기만 하면 뭐 쫙 날아간다.
뛰어면 너무 한 더 나간다.
예. 공중에 뛰어만 놓으면 돼. Good shot. 어우, 너무 물에 빠진다, 잘못하면. 오늘 샷 좋고,
잘 갔어? 들어오 살 걸려.
잔디 좋고, 바람 좋고, 샷 잘 맞고, 다 좋네, 뭐.
다 좋네. 동반자 좋고, 캐디 좋고.
동반자 좋고, 캐디 좋고, 퍼팅 잘 되고. <laughs> 오늘 행복한 날이네. 자, 스윙 좋고, 다 좋네. Good shot. 아, 오늘은 4명 다 잘 쳤다. 친구끼리 또 가 붙었어. 우와, 거리도 많이 났어. 둘씩 둘씩 가 붙었어, 지금 친구들. 남자 둘, 여자 둘. 아, 좋아. 참 좋아요. 이 부산 친구하고 첫 라운드에서 친구가 홀인원 해서 심은 나무입니다.
135.
그때 155m쯤 됐지.
150.
백핀에 있을 때 딱 들어갔잖아.
백핀에 요.
예. 모가 나무입니다. 키가 아주 커서 한 번에 안 들어오네.
그래서 110년 보시면 돼요.
친구가 올라와서 한맥cc에서 첫 라운드에서 친구가 홀인원 하는 바람에 이 나무를 기념식수했습니다.
12 정도?
멋지게 잘 자라고 있네요. 이 모과가 잘 달려서
돈 안 준다 한 500 들어가더라고.
전에 우리 모과 이어서 땄잖아.
네.
그때 캐디.
따서 모과차도 해먹고. 친구 나무니까 이 모과 따도 돼.
한번 다시 주고.
기념식 135m 아이언샷.
전에 홀인원 할 당시는 155m 쳤었는데 한 번에 100핀에서 홀인원이 됐었습니다.
어허, 네, 벙커 넘으셨고, 네.
자, 그 다음 내가 칠 차례.
그럼 나 이 정도면.
예. 나이 들면 멀리서 찍는 거야, 사진은.
박스가 많이 뒤쪽입니다.
저기 몸의 실루엣을 보고 누구다 할 정도만 되면 돼.
네.
자, 나 한번 찍어줘요.
켜진 거예요? 켜진 거예요?
지금 찍고 있어요. 동영상 나 찍어줘. 나는 찍다 보니까 내가 한 번도 장면이 없어, 안 돼.
야, 잘 맞다. 나이스.
오, nice shot.
다 갔다, 다 갔어.
네.
프로샷이 뭐
잘 갔습니다.
한가운데로 갔다.
자, nice shot입니다.
먼 산이 오늘 잘 보이네. Good shot.
자.
너 잘 갔다. 한가운데로. 내가 거의 방향이 거의 같으네. 풍경 좋다, 먼 산. 자, 여성티로 이동합니다. Good shot! 아, 김프로. 잘 쳤습니다. 아, 같은 방향으로 잘 갔다. 한가운데 잘 갔습니다. 자, 또 다른 김프로 나오세요. 오늘 김프로가 둘이라서 A, B로 나눴습니다. 나이 똑같고, 채도 똑같고, 드라이브도 똑같고, 아이언도 똑같고. 공 치는 실력만 약간 차이 나는 것 같은데 누가 나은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 스윙 좋아요. 네. Good shot. 아, 4명 다 잘 쳤다. 오우, 엄청나게 갔다. 어휴, 거리 나는데. 귀한, 깊은 산, 귀한 산 뭐가 그러는. 산산 먹고 잘 치네. 드라이브 샷, 마지막 드라이브 샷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약간 내리막 홀이니까.
Good shot.
아, 멀리 갔다.
자, V 한번 그리고.
오, my God. 헤이.
아, good shot.
아, good shot. 자, 한번 멋지게 날려봐. 내가 찍어줄게. 자, 18번 홀에 마지막 드라이브 샷 하겠습니다. 박프로. 자, 연습 스윙 좋고. Good shot. 방향 좋아. 잘 갔어요. 갈 만큼 다 갔어. 자세 풀고. 이야, 멀리 소백산 오늘 다 보인다. 소백산, 연화봉, 비로봉. 아, 맑습니다.
꽃 이쁘다.
뒤에 배경이 멋져요. 아, 연습 스윙 좋고. 한번 날려보자.
Good shot. 아, 좋은 데 떨어졌다. 코스 좋아요. Good shot. 시원하게 날아갔어요. 아, 마지막 18번 홀입니다. 티샷. 자, 두 번째 김프로. 아, 자세 좋아요. 연습 스윙 좋아. Good shot. 아, 한가운데로 잘 갔어요. 아, good shot. 잘했어요. 벙커 옆에 왔네. 3번 우드. Good shot. 괜찮아, 거기. 서, 스톱, 스톱, 스톱 했어. 말 잘 듣네, 그거. 자, 여기 가운데, 페어웨이 가운데 두 개 왔습니다. 야, 경치 좋다. 오늘 날씨 좋고, 공기 맑고 따뜻하고, 날씨 최고네, 원래 들었어.
최고다. 날씨가 최고야.
잔디 푸르고, 하늘 맑고, 진행도 산뜻하게 잘 가네요. 저 왼쪽이 내 거고,
딱 맞을 거예요.
50 넘을까?
저 왼쪽이 내 거고, 당신 50 넘어.
요 좌측에서 보이는 100m까지 보시는데 100 좀 넘게 나올 거예요.
여기 조금 넘게.
네.
거기서는 벙커가 위험하니까 9번 치래. 깃발 보고 치면 되겠네. 잘 쳤다. Good shot. 오, 붙었어. 오, 핀으로 간다. 지금 몇 번 친 거야? 아니, 숫자로 몇 번째? 9번 쳤는데 네 번째.
네 번째.
잘하면 파악할 수 있겠네. 잘 갔네. 자, 박프로 어프로치 합니다. 35m 내지 40m쯤 됩니다. 아, 잘 갔어요. 오, 왼쪽으로 흘러나간다. 그린 안에는 있습니다. 오, 경사가 뭐 저렇게 심하나. 자, 마지막 퍼팅 잘해 봅시다. 마지막 퍼팅. 마크.
그냥 오르막 맞는데 살짝 온다, 하는 거예요.
마크에도 내 사진이 있습니다. 마크의 사진.
오,
다 했습니다.
Nice par.
파 못한 사람 없죠? 저기, 퍼팅 찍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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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힘, 힘 들어간다! 찍어! 오! 찍었어요. <laughs> 야, 촬영 중에 잘 들어갔어요. 됐어요. 오, 됐어. 오! 갑시다. 잘했어, 나이스 파.
라운딩 잘하고 마지막 채를 점검하고 오늘 좋은 날씨 속에 친구와 라운딩 잘했습니다. 아, 소호정 경치 좋고 영산홍이 마지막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빨간 영산홍. 이상으로서 오늘 친구와의 즐거운 라운딩 모두 마치겠습니다. 복면가왕. 어서 다 마스크 쓰고 다니는. 마스크 쓰고 다니니까 사진 찍기는 좋아. 아무데 막 들이대도 초상권 침해가 안 되고, 안 그러면 얼굴 그거 가려줘야 되거든. 어디 뭐 이렇게 유원지나 이런 데가 찍으면. 뒷자리 아가씨들 잘 나오네.
카브라카오는 A로 갑니다.
까치뜰 식당에 호다리 갈비찜 요리 먹으러 왔습니다. 자, 시식해 봅시다. 아, 맛있게 생겼다.